자, 오늘 어, 니리핑 아시가라미 어, 그거 한번 해볼 건데, 자, 기본적으로 어, 자, 아시가라미, 이리미 아시가라미가 우리 single X 자세예요.
예.
네. 자, 이렇게 골반 짚고 어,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쪼아주는 거, 이게 이제 기본 ankle lock 가는 이리미 아시가라미라고 하죠. 네. 자, 오늘 이 이리미 아시가라미에서 그 니리핑, 니리핑 아시가라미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어, 간단해요. 자, 여기서 네, 왼다리 있죠? 왼다리 이쪽으로 이렇게 니리핑 되는 거죠. 어. 자, 니리핑 하고 어. 그 왼다리는 뭐 figure four 안 해도 그냥 close guard, 발목 close guard 하고 이 자체가 이제 어, 니리핑 아시가라미, 어, 니리핑 도복에서 반칙이고 이제 실육대 어, 노기에서만 할 수 있는 니리핑 아시가라미. 자, 여기서 일단 이렇게 가, 기본적으로 니리핑 아시가라미 갈 거고, 내 엉덩이가 뭐 이따가 할 건데, 내 엉덩이가 지금 이 사람 엉덩이랑 멀어졌잖아요. 어, 멀어지지 말고 최대한 내 오른손 짚고 어, 내 엉덩이가 이 사람 엉덩이랑 가까워요. 어, 이렇게 가까워야 더 잘 되거든요. 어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냥 한 번에 해볼게요. 한 번에 그냥. 네. 자, 이리미 아시가라미, 네. 이게 이리미 아시가라미 ankle lock 딱 한 손으로 딱 잡아주고 이리미 아시가라미에서 어. 여기서도 엉덩이, 엉덩이가 항상 하체 관절 할 때 제 엉덩이가 상대 어, 엉덩이 쪽에 붙게, 그쵸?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 왼발, 왼발이 옆으로, 그쵸? 발목에다가 close 하고 어. 제 엉덩이 있죠? 제 엉덩이가 상대 엉덩이 가깝게, 어. 그쵸? 자, 이게 이제 지금 어, 니리핑 아시가라미, 어. 니리핑 아시가라미고, 자, 여기서 바로 좀 이어서 해볼게요. 분량이 별로 안 돼서. 네. 자, 여기서 이제 game over, game over 만들 수 있는데, 어, 제 오른다리, 오른다리 있죠. 아, 이게 니리핑 아시가라미 할 때 이제 제 오른발, 네. 오른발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. 자, 오른발 빠지고 상대 가만히 있으면 어, 무릎 잡고 내 왼발 들어가서 여기다가 close. 어. 여기 제 발목 보세요. 발목끼리 꽈준 거거든요. 어, 이렇게 되면은 저가 항상 말했죠. 레그 락 할 때 공격자 입장에서 제일 좋은 거는 이거 빼보세요. 어. 이 다리가 안 빼지는 거예요. 어. 이 다리가 안 빼지면 지금 여기다가 뭐 힐 훅도 넣고 지락, 이따 해볼 지락도 넣을 수 있어요. 어. 레그 락 자세에서 저가 항상 레그 락 최근에 몇 달 동안 계속 말하지만 두 다리가 풀려 있으면 escape 쉬워요. 근데 이 한 다리, 이걸 이 한 다리 지금 묶여 있는 game over, 게임 끝났다고 하는 거거든요. 어. 제가 close 묶고 그 익스텐션 하는 것처럼 쭉 묶고 있으면 빼보세요. 어. 자, 여기 안 빠지면은 이제 여기다가 기술 다 걸 수 있거든요. 어. 자, 다시.
기본 single X 이리미 아시가라미. 자, 이리미 아시가라미에서 어, 항상 내 엉덩이가 이 사람 엉덩이 쪽에 어, 이 설명을 하자면은 하체 관절기는 암바라 생각하면은 이 무릎이 저 암바 할 때 팔꿈치, 네, 항상 설명해줘. 팔꿈치 밑에 암바 걸리면 다 빠지죠. 애초에 걸리지도 않고. 그래서 최대한 제 겨드랑이까지 암바 걸려요. 암바 펴지죠. 어. 팔꿈치가 무릎 위에, 무릎 밑에 걸리면 다 안 걸려요. 최대한 무릎 위에. 그러니까 최대한 이 사람한테 붙어야 돼. 그렇죠. 자, 여기서 니리핑 아시가라미. 그렇죠. 이 니리핑 아시가라미 하고, 자, 오른다리 한 번에 한번 해볼게요. 길게. 오른다리 빠지고, 그렇죠. 자, 왼손으로 이 사람 무릎 잡고, 오케이. 근데 왼발이 위로 가야 돼요. 반대로 되면 이거 안 됩니다. 어, 왼발이 위로 가게, 그 다음에 오른발이 밑에. 어, 이 상태에서 쭉 leg extension close guard 해주고, 네. 자, 이렇게 되면 지금 게임오버 만들었어요. 니리핑 아시에서. 그 다음 제 오른손으로 최대 엉덩이랑 엉덩이 붙여주고, 그렇죠. 어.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어, 힐 훅 할 수 있죠. 오른손으로 잡고 어, 이렇게 되면 네. 자, 힐 hook, heel hook, 기본적으로 힐 훅 나오고, 그 다음에 요즘 어, 많이 나오는 Z-lock, 지락. 지락은 자, 똑같이 와서 어, 지락은 이게 좀 위험해요. 예. 저는 많이 안 쓰는데, 자, 왼손이 어퍼컷, 이 발등에다가 어, 이렇게 어퍼컷. 그렇죠. 이렇게 지금 어퍼컷 됐어요. 그 다음에 제 왼손으로 여기 뭐야, 제 햄스트링 쪽, 아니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올리면은 무릎, 어, 골반 쪽 꺾이겠죠. 어. 이렇게 팍 한 다음에 엄청 위험하겠죠. 어. 여기서 그냥 그대로 어퍼컷 쭉 하면 이게 지락입니다. 이렇게 어, 지락. 어. 지금 그래갖고 어, 한 번에 좀 많이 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게 이리미 아시가라미 기본 single X 옆으로. 어. 자, 둘, 발목에다가 close 잡고 이 자체가 어, 그 니리핑 아시가라미. 자, 여기서 제 오른발 꺼내서 왼손으로 무릎 잡아주고 쭉. 그렇죠. 이 사람 종아리를, 정강이를 어, 이렇게 제 왼발이 위로 올라가고 close guard 만들면 빠져보세요. 어. 이게 이제 game over예요. Leg note 못 빠져나가게. 어. 다음 제 오른손 그래서 엉덩이 엉덩이 붙여주고, 어. 저 여기 발목 보이죠? 어. 이 상태에 힐 훅 한번 놓고, 그 다음에 발등에다가 어퍼컷. 어. 그렇죠. 이렇게 발목 쪽 여기다가 어퍼컷 하고, 저가 이대로 올리면 어. 무릎까지 잡을 수 있는 무릎 잡으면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게 지락. 어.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어. 끊어주세요.